천구백칠십육 년 첫선을 보인 오리온 오징어 땅콩은 특유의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과 바삭한 식감으로 부모 세대들이 즐기던 안주형 과자에서 뉴트로 트렌드를 타고 젊은 세대들에게도 신선하고 재밌는 제품으로 인식되며 대세 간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징어 땅콩의 가장 중요한 원재료인 땅콩은 최상급 재료만 엄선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땅콩이 함유한 기름의 평균을 측정하는 등 품질 관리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리온은 이천십이 년부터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해 제품 품질의 균일화를 이루었고, 로스터 기술을 고도화해 깨물었을 때 바삭함과 크리스피하게 씹히는 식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오리온에 따르면 오징어 땅콩은 땅콩의 반죽 옷을 평균 이십팔 회에 걸쳐 얇게 입혀 구워 만듭니다. 오리온의 이러한 노력 끝에 맥주 안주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고, 오리온 제품 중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과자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이후 오리온은 소비자의 입맛 변화에 따라 매콤치즈 맛, 고추장 마요 맛, 마라맛, 고로케 땅콩 등 다양한 맛으로 제품을 출시하며 선택지를 넓혔습니다.